원효대사의 세 가지 지혜. 오늘 우리는 고요한 연못에 던져진 작은 돌멩이처럼 세상에 큰 파문을 일으킨 한 인물, 원효대사의 삶의 지혜를 탐구하려 합니다. 그의 가르침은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 삶에 깊은 울림을 주고 새로운 영감을 불어넣습니다. 원효대사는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는 진리를 깨우친 분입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하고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지금부터 원효대사의 삶 속에서 발견한 몇 가지 중요한 지혜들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혜는 화쟁사상입니다. 원효대사는 서로 다른 생각과 갈등을 조화롭게 해결하고 더 나아가 긍정적인 시너지를 창출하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모든 존재의 근본적인 평등함을 강조하며 차별과 갈등을 넘어선 화합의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우리 삶에서 겪는 다양한 갈등과 어려움 속에서 원효대사의 가르침은 갈등을 극복하고 더 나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지혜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 원효대사는 무애의 정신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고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라는 가르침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에 집착하지 않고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삶을 의미합니다. 우리를 억누르는 세상의 굴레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개척해 나갈 수 있도록 용기를 줍니다. 마지막으로 원효대사는 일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마음을 하나로 모아 집중하고 흔들림 없는 굳건한 의지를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우리 삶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겪는 좌절과 어려움을 극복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원효대사의 삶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질문하고 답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그의 지혜는 우리 삶의 나침반이 되어 우리가 진정한 행복과 자유를 찾도록 이끌어줍니다. 여러분도 원효대사의 가르침을 통해 삶의 깊은 통찰력을 얻고 더욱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토니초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